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리지널 바운티 바의 오백 배 크기인 대왕 바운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베리 잼이 들어있는 대왕 크루아상도요. 믿기 힘드시겠지만 대왕 바운티에 필요한 재료는 단 네 가지랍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먼저 코코넛 가루 구 킬로그램을 큰 통에 담아줍니다. 네, 대왕 초콜릿을 만들려면 그만큼 필요합니다. 다음은 코코넛 오일 일 점 팔 킬로그램. 다음은 물엿 삼 점 육 킬로그램. 찰흙 같은 밀도가 나올 때까지 조심조심 저어주세요. 기포를 제거하기 위해 눌러줍니다. 이렇게 하지 않으시면 금이 갈 수 있거든요. 그건 원하지 않으시겠죠? 저희는 편의성을 위해 통을 두 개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끝에는 초콜릿 두 개를 합치게 될 거죠. 이렇게 초콜릿 바 모양을 잡아주세요. 저희는 그냥 도마로 울퉁불퉁한 면을 정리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때리듯 좀 더 눌러줘도 되겠죠. 이제 초콜릿 오 점 사 킬로그램을 녹여주시고 이것으로 코팅해줍니다. 초콜릿을 고르게 뿌려줍니다. 남은 초콜릿으로 위에 오리지널 바운티 초콜릿처럼 무늬를 만듭니다.
이 엄청난 초콜릿 바는 십사 점 오 킬로그램이랍니다. 멋지죠? 천국의 맛을 맛보겠습니다. 크로아상도 항상 인기 많이 있는 간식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말인데요. 저희는 대왕 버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반죽 전 단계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유 네 컵을 삼십오 도 정도로 데워주세요. 다음은 이스트, 설탕, 그리고 소금이 들어갑니다. 잘 섞어주고 따뜻한 곳에 십 분 동안 놓아줍니다. 기다리는 동안 사백오십 그램의 버터를 썰어주세요. 밀가루 사 점 오 킬로그램을 체에 치고 베이킹 파우더와 버터가 들어갑니다. 가루 부스러기가 보일 때까지 저어주세요. 이제 계란을 우유 혼합물에 넣은 다음 가루 덩어리도 넣고 섞어줍니다. 아까 해둔 반죽을 넣고 계속 섞어주세요. 반죽은 걸쭉해야 합니다. 그 다음 삼십 분 동안 기다려주세요. 반죽이 일 점 오 배 정도의 크기로 불어날 겁니다. 저희는 잼을 속에 넣어줄 거죠. 잼을 만들려면 씨를 제거한 베리 이 점 칠 킬로그램을 설탕에 재어준 다음 중불에서 조리가 될 때까지 끓여줍니다.
적당한 질감이 나올 때까지 갈아줍니다. 그런 다음 옥수수 전분 사백오십 그램을 넣고 다시 끓인 다음 식혀줍니다. 이제 준비가 된 반죽으로 가보죠. 다시 치대주세요. 반덩어리를 떼어난 후 얇은 직사각형 모양으로 밀어줍니다. 버터를 듬뿍 묻힌 다음 말아서 냉장실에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동안 넣어둡니다. 반죽을 꺼내서 다시 밀어주고 버터를 바르고 말아주고 냉장실에 넣어주세요. 총 세 번을 반복해줍니다. 나머지 반죽도 그렇게 합니다. 이제 크로와상 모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반죽을 영 점 삼 센티미터 정도의 두께로 밀어주세요. 그런 다음 반죽의 넓은 부분부터 얇게 밀어주세요. 세모 모양이 나오도록 테두리를 잘라주세요. 따뜻한 곳에서 부풀어 오르게 한 다음 오븐을 백팔십 도로 예열시켜줍니다. 크로와상을 육십 분 동안 구워주세요. 다 익으면 베리잼을 발라주세요. 그러면 우리의 거대한 크로와상트는 완성입니다.
신청 요리를 코멘트에 남겨주세요. 다음번에는 어떤 대왕 요리를 보고 싶으신가요?